네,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필수 구동사. 자, look 우리 계속 가고 있지요. 자, 오늘 주말이니까 빨리 끝내드릴게요. 자, 갑니다. Saturday, November 11, 11, 2023. 자, 오늘은 look를 이용해서 또 어떤 구동사가 만들어질지 가보겠습니다. Look after, look after. 자, look 보는데 after 뭐뭐 뒤에서 보는 거예요. 뭐뭐 뒤에, 뭐뭐 뒤에서 본다. 뭐뭐 뒤에, 뭐뭐 뒤에서 약간 after니까 뭐뭐 후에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은 어떤 대상으로부터 그 뒤쪽에서부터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뭐가 떠올라요? 만약에 대상이 있는데 그 뒤에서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뒤를 보고 있어요. 뭐예요? 네, 돌보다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돌보다, 무엇을 돌보다. 그러니까 look after someone. 그러니까 어떤 사람, 어떤 것에 사람뿐만 아니라 뭐 something도 되겠죠. 네, 그거 뒤에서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여러분들 그 왜 아이가 이렇게 기어갈 때 뒤에서 엄마가 이렇게 쳐다보고 따라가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ook after라면 돌보다, 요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이제 문장을 하나 준비했는데 뭘 준비했냐면은 전에 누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이제 그분의 이제 와이프분이 네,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왜 안 왔냐 했더니 지금 강아지를 돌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 문장이 딱 떠올라서 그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은 그게 이제 저한테는 과거 얘기였지만 그때 당시 현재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그녀는 강아지를 돌보고 있어. 강아지를 돌보는 중이야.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걸 그대로 만들어 볼게요. 그녀는 she, 그 다음에 뭐뭐 하는 중이면 뭐예요? 그렇죠? ing형 is, 그 다음에 looking이겠죠. Looking after, looking after, 그 다음 뭐예요? 그녀의 강아지니까 her dog, her dog 하시면 되겠죠. 자, 그녀는 그녀의 강아지를 돌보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She's looking after her dog. She's looking after her dog. 이제 요거랑 비슷한 게 이제 take care of, take care of 누구, 요것도 약간 비슷한 뜻입니다. 돌보다 이런 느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look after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지켜주는 그런 느낌 생각해 주세요. She's looking after her dog.
She is looking after her dog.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돌보는 뭐 자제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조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pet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어떤 분들은 fish tank, 뭐 수족관, 네, 이런 것도 이렇게 관리하면서 돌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돌보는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저처럼 만들어 가지고 한번 look after를 여러분들의 그 필수 구동사로 몸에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look after 배워봤고요. 내일 또 look 관련된 네, 구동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만나요. 바이바이.